다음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번 영상을 꼭 주목해주세요. 눈이 침침하다, 잔병치레가 잦다, 혈압이 불안정하다, 볼일을 시원하게 보지 못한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영상 하나로 네 가지 걱정 모두 깔끔하게 날려버리게 될 겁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고구마의 강력한 효능 4가지, 그리고 고구마의 효능이 저하되는 조리법 4가지, 마지막으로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3가지에 대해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복그릇TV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인생 최고의 축복입니다. 복그릇TV는 건강을 위한 알찬 정보만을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동의보감에서 고구마는 소화에 좋고 기운을 보충하며 체내에 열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건강에 이로운 식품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다양한 질병 예방과 치료에 활용될 수 있는 자연의 식재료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고구마는 전통 한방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재료로 여겨왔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챙겨 먹어야 할 음식이 고구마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고구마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꼭 알아야 할 정보가 가득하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첫째, 고구마는 눈 건강에 탁월합니다. 고구마에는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 이는 마치 우리의 눈을 지켜주는 방패와 같습니다. 비타민 A는 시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특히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고구마를 자주 먹는 것은 눈의 기초를 튼튼하게 하는 것과 같아서 나이가 들어도 밝고 선명한 시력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고구마에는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 C와 베타카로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자유라디칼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며 마치 정원을 가꾸는 것처럼 눈의 건강을 아름답게 가꿔줍니다. 노화가 진행될수록 눈의 건강이 위협받기 쉬운데 고구마를 통해 백내장이나 황반변성 같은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고구마의 항염증 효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눈의 염증은 여러 눈 질환과 관련이 깊은데 고구마를 먹으면 마치 염증이라는 불을 끄는 소방관처럼 눈을 보호해줍니다. 정기적으로 고구마를 식단에 포함시키면 눈의 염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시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구마는 비타민 E와 아연 같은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눈 건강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고구마를 먹는 것은 여러 영양소가 담긴 보약을 섭취하는 것과 같습니다. 비타민 E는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고 아연은 망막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둘째, 고구마는 독소 배출 능력이 뛰어납니다. 우리 몸에는 외부 환경이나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 쌓이는 독소가 있는데 이런 독소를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고구마는 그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고구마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장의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고구마를 먹으면 장의 운동이 원활해져서 쌓인 독소와 노폐물이 자연스럽게 배출됩니다. 마치 고구마가 장의 청소부 역할을 하여 불필요한 찌꺼기를 쓸어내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고구마는 항산화 물질이 가득합니다. 베타카로틴이나 비타민C 같은 성분들은 체내에 유해한 물질인 자유라디칼을 중화시켜줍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들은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주어 독소가 쌓이는 것을 방지합니다. 고구마를 섭취하면 간이 더욱 효율적으로 독소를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신장 건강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고구마는 칼륨이 풍부합니다. 칼륨은 체내 수분 균형을 조절하고 신장이 독소를 필터링하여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신장이 잘 작동하면 우리 몸의 청소가 더욱 수월해집니다. 고구마가 마치 신장을 도와주는 친구처럼 독소 배출을 원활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고구마를 자주 먹으면 독소 배출에 기여하고 몸의 자연적인 해독 능력이 향상됩니다. 셋째, 고구마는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고구마에 포함된 베타카로틴은 비타민 A의 전구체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폐암, 대장암, 유방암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자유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DNA 손상을 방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그리고 고구마에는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비타민C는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 연구에서 비타민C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고구마를 통한 비타민C 섭취가 암 예방에 기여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고구마의 항염증 성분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염증은 만성질환과 관련이 깊고 암의 발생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고구마에는 항염증 효과가 있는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어 염증을 줄이고 건강한 세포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구마의 다양한 색상, 특히 보라색 고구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세포를 보호하고 암세포의 성장 억제에 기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식품의 섭취가 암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넷째, 고구마는 혈압 조절에 탁월합니다. 혈압이 높아지면 여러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고구마를 통해 자연스럽게 혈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칼륨은 나트륨과 균형을 맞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소금을 많이 먹으면 나트륨이 체내에 쌓여 혈압이 오르게 되는데 이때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하도록 도와줍니다. 고구마를 자주 드시면 칼륨을 쉽게 섭취할 수 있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구마가 신체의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고구마에는 항산화 성분도 가득합니다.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 같은 성분들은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건강한 혈관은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구마를 먹으면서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것은 혈압을 낮추는 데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구마는 저지방이면서도 영양가가 높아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과체중은 혈압을 높이는 원인 중 하나인데 고구마를 자주 섭취하면 자연스럽게 체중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결론적으로 고구마는 칼륨, 식이섬유, 항산화 성분이 모두 조화를 이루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렇듯 고구마는 영양이 풍부한 식품이지만 조리 방법에 따라 그 영양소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고구마의 영양소가 줄어드는 4가지 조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를 통해 고구마의 영양가를 최대한 보존할 수 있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고온 조리입니다. 고구마를 너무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면 비타민C와 같은 열에 민감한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구마를 굽거나 튀길 때 높은 온도로 조리하면 영양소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장시간 조리입니다. 고구마를 너무 오랫동안 조리하면 영양소가 손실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끓이는 경우 물에 녹아나가는 수용성 비타민이 많기 때문에 짧은 시간 내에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물에 담그기입니다. 고구마를 자르거나 껍질을 벗긴 후 물에 담가두면 수용성 비타민이 물에 녹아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리 전에 너무 오랜 시간 물에 담가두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과도한 조미료 사용입니다. 고구마의 자연적인 단맛과 영양소를 살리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조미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소금이나 설탕을 과도하게 사용하면 건강에도 좋지 않고 고구마의 본래 맛과 영양소를 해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고구마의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하기 위해서는 높은 온도에서의 조리와 장시간 조리, 그리고 물에 담가두기와 과도한 조미료 사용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찌거나 구워서 적절한 시간 동안 조리하면 고구마의 영양소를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4가지 방법만 최소화하시면 고구마의 풍부한 영양소를 그대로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고구마의 풍부한 영양소를 극대화할 수 있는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어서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첫 번째는 우유입니다. 고구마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서로의 장점을 더욱 극대화해 주는데요. 우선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식이섬유는 장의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죠. 반면 우유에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포함되어 있어 장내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하면 소화 기능이 더욱 개선되어 장 건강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고구마는 비타민 A와 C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A는 눈 건강과 면역력에 도움을 주고 비타민 C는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를 보호해줍니다. 우유는 칼슘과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뼈와 근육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비타민과 미네랄의 균형이 잘 이루어져 전반적인 건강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구마의 복합 탄수화물과 우유의 단백질이 만나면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해줍니다.
특히 아침이나 간식으로 함께 섭취하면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고구마와 우유를 함께 먹으면 소화, 건강, 면역력 강화, 에너지 공급 등 여러 면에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이 조합을 통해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챙겨보세요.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두 번째는 김치입니다. 김치는 발효식품으로 우리 몸에 좋은 프로바이오틱스가 가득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어 소화 기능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 김치를 꾸준히 먹으면 감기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고구마와 김치를 함께 먹으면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의 식이섬유가 김치의 프로바이오틱스와 만나면 장 건강이 더욱 좋아지죠. 장이 건강해지면 소화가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원활해져서 몸이 더 건강해진답니다. 또한 이 조합은 저칼로리이면서도 포만감을 줍니다. 고구마와 김치는 맛있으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특히 체중 관리가 중요한 50대 이상 분들께는 매우 적합한 선택이죠. 결론적으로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장 건강이 개선되고 면역력이 강화되어 더욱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단을 위해 고구마와 김치를 자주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세 번째는 사과입니다. 고구마와 사과의 조합은 영양학적으로 매우 뛰어난 선택입니다. 이 두 가지 식품이 함께 섭취될 때 나타나는 시너지 효과에 대해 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고구마는 베타카로틴을 포함하고 있어 비타민 A로 전환됩니다. 이 성분은 시력 보호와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고구마의 식이섬유는 주로 수용성 섬유인 펙틴을 함유하고 있어 장의 건강을 돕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사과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를 포함하고 있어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항산화 물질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사과의 껍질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혈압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고구마의 식이섬유가 사과의 항산화 성분과 결합하여 장 건강과 면역력을 동시에 강화합니다. 또한 고구마의 복합 탄수화물과 사과의 천연 당분이 함께 섭취될 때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해 주어 혈당 조절에도 유리합니다. 고구마의 저혈당 지수는 혈당 스파이크를 줄여주고 사과의 섬유소는 포만감을 유지해 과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고구마와 사과를 함께 섭취하면 시너지를 발휘하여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구마의 강력한 효능과 고구마의 효능이 저하되는 경우, 그리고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는 저렴하지만 건강하고 맛있는 과일과 채소들이 많습니다. 무턱대고 비싼 건강식품을 복용하기 전에 건강한 식재료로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을 먼저 가져보면 어떨까요? 앞으로 복그릇TV 채널에서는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건강한 식재료와 생활습관에 대한 알찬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